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성령을 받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고 아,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구나, 언제나 같이 계시구나, 항상 나와 같이 계시구나, 그걸 확실하게 아는 거예요. 느낌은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들지만 말씀을 보니까 아, 주님은 내 안에 계시구나 하는 걸 확실하게 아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 때 그때 내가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수님을 직접 만났겠죠. 사도 바울이 막 기적과 같은 역사를 행할 때 그때 있었으면 얼마나 내가 분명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아마 그랬겠죠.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임할 때 그때 그 120문도와 함께 내가 있었다면, 그러면 성경에 121명이라고 썼겠죠. 네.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막 임할 때 그때 함께 있었다면 얼마나 참 놀라웠겠어요. 그런 생각 할 만하지요. 근데 여러분, 사실 그 다 헛된 생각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님이 내 안에 계시거든요. 지금 내 안에 계셔요. 굳이 예수님 당시 때로 돌아갈 것도 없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갈 이유도 없고 사도 바울과 함께 같이 거기 있을 이유도 없어요. 지금 주님은 내 안에 계신 거요. 이것이 모든 성도가 가지고 있는 체험이라니까요. 말씀을 보니까 확실하게 알겠잖아요. 요한복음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정도쯤 말씀이 계속 나오면 이제는 붙잡으셔야죠. 말씀에 의지해서 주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신다. 조금 전까지 유목사가 뻥을 치는 거야. 주님이 우리와 같이 계실 때 계신다고 그랬는데, 근데 말씀을 보고 확신을 갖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으리라. 말씀을 믿으니까 지금이 주님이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믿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일이 있어야 비로소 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외국인 노동자 사역을 하시던 어떤 분이, 이분은 이 퍼주는 은사가 있으신 분이더라고요. 하여튼 뭐든지 있으면 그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다 퍼줘요. 참 그것도 귀한 일이긴 한데 가정생활에는 문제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자녀가 넷인데 어느 날 보니까 자기 집에 먹을 게 없어요. 다 남 퍼주느라고 정작 그 내 아이 해줄 밥이 없는 거예요. 탄식이 탄식이 나오더래요. 하나님, 주님 기뻐하는 뜻대로 하려고 그렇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우리가 비참해져야 하나요? 이제 이런 탄식이 나오더래요. 내가 이게 좀 절제를 해야 되나? 주님이 정말 나에게 정말 원하는 게 뭔가? 이런 고민들이 막 생기면서 마음이 방황이 되는데, 인도네시아에 있는 이용규 선교사님이 쓰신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보셨대요. 그 보고 은혜를 많이 받았답니다. 근데 어느 날 이용규 선교사님이 어디 지방에서 집회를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분이 찾아갔어요. 집회가 끝나고 잠깐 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나요? 그래서 허락을 받고, 그러면서 당신의 책을 읽어보니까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것을 느낄 수 있겠는데 왜 나는 그걸 못 느끼느냐? 때때로 하나님 너무 원망스럽고 주님의 역사를 잘 모르겠고 그런데 왜 그러냐? 이런 질문을 이제 그분에게 하려고 간 거죠. 근데 대화를 하는 중에 이용규 선교사님도 자기와 거의 비슷하게 생활비 문제 때문에 또 때때로 어느 날은 택시비가 없어서 어떤 때는 정말 어떤 먹을 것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그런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냥 모든 게 기적적으로 다 갖춰지는 게 아니더래요. 고생했던 이야기, 때때로 난감했던 삶, 이런 일들을 이야기하시는데 자기나 이용규 선교사님이나 뭐 별 큰 차이가 없더래요. 어렵게 살기는. 그런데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요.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는데 이용규 선교사님의 마음에는 그렇게 편안하고 기쁨이 있어요. 이야기 들어보면 사는 형편이 그렇게 꼭 넉넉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나 하고 가만히 보았더니 자기는 계속 없는 것만 묵상하고 이용규 선교사님은 늘 함께 계시는 주님을 묵상하더라는 그 차이가 이런 차이를 가져오는구나.
그런 글을 쓰셨어요. 제가 그 글을 읽고 참 귀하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말씀을 주셨으면 그러면 그 말씀을 붙잡는 사람만 그 말씀에 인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말씀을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말씀하셨으니 말씀을 믿어야죠. 주의 이름으로 모인 자들 가운데 주님이 같이 계시다고 말씀하셨으면 지금 같이 계신 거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으면 세상은 보지 못해도 우리는 주님을 볼 것이라, 그럼 믿어야죠. 주님은 항상 떠나지 않는다. 내게 있어서 때때로 하나님은 낯선 하나님처럼 느껴지고 혼란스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말씀을 붙잡아야죠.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떠나지 않으셨다. 이 약속을 믿는 것이 첫 번째고, 그리고 그 약속을 믿었다면 그 다음에는 순종의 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바벨론에 잡혀갔던 다니엘과 세 친구, 어려서부터 많이 듣던 이야기죠. 다니엘과 세 친구 이야기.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고 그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 속에 던짐을 받지요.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예배했던 죄 때문에 그렇게 사자굴에도 풀무불 속에도 들어갑니다. 그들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바벨론에 끌려갔을 때 그들의 형편은요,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은 형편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어요? 성전은 다 무너졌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상 숭배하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죠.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디서 하나님을 만났죠? 풀무불 속에서 만났어요. 풀무불 시험까지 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혀 안 계신 것 같아요. 우리를 완전히 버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내 던진다는 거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하나님이 전혀 계시지 않는 그 바벨론 그 도성에서 이 말할 수 없이 더한 시험을 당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들이 풀무불이 무서워서 도망을 치려고 했다면 할 수 있었겠죠. 그럼 절하면 되니까. 그럼 풀무불에는 들어가지 않잖아요. 근데 그들이 비록 지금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 버리신 것 같고 그런 기가 막힌 처지에 있지만 그래도 그들은 어려서부터 배웠던 게 하나님 외에는 절대로 절하지 말라고 해요. 그래서 그들은 왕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우리를 풀무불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신앙 고백해요. 그런데 그런 고백을 하다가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자기가 그렇게 말할 처지가 아닌 것 같아요. 왜? 예루살렘 성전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들 지금 다 붙잡혀서 바벨론에 와 있는데 무슨 하나님이 풀무불 속에서 우리를 건지신다고 이렇게 담대히 말할 수 있나? 안 하실 수도 있잖아. 지금까지 보니까 일관되게 하나님이 안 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풀무불 속에서 자기들이 그냥 죽을 수도 있는 경우인데 가능성이 훨씬 커요. 그냥 풀무불 속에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를 풀무불 속에서 건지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그 세 사람을 풀무불 속에 집어 던지라. 얼마나 불이 세게 불타는지 던지던 사람이 죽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불 속에 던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져요. 그 풀무불 속에서 또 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니까 네 사람이 불 속에 있는 거예요. 네 사람. 하나님의 천사가 그들과 함께 하셨잖아요. 만약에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가는 게 무서워서 신상에 절했으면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혀 알 수 없었을 거예요. 근데 정말 겨자씨 같은 믿음이지만 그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한 걸음을 내디디니까 들어간 데가 풀무불인데 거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요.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언제 어떻게 만나는 거죠? 약속을 진짜 믿고 믿으니까 순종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의 걸음을 내디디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가 믿고 발걸음을 내디디니까, 그러니까 그는 물 위를 걷는 체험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순종하지 않고 발걸음을 내디디지 않았던 다른 제자들은 그냥 구경만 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이 약속은 혼자서만 간직하는 게 아니고 함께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네 사람이지만 그들은 믿음의 동지들이었어요. 서로 얼마나 격려가 됐겠어요. 혼자서라면 무너졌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 포로로 끌려간 그런 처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우리가 진짜 믿자. 여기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자. 그랬던 믿음의 동지들이 그렇게 연합이 되니까 그들이 그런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똑같아요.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사람이 적은 이유가 뭐지요? 다 혼자서 주님과 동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쓰러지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주님과 동행하려면, 함께 계시는 주님을 진짜 우리가 알고 체험하려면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손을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반드시 그런 갈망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으면 있게 만드세요. 주님과 동행하자고. 착하게 생긴 사람 찾아가서 손잡고 울면 돼요. 우리 주님과 동행하자고. 우리 같이 예수 동행일기 같이 쓰면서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봅시다. 성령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거절 안 합니다. 그렇게 한 사람 두 사람 믿음의 동지를 여러분이 세워 놓으면 바벨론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해요. 한 사람이 주님과 동행하는 거하고 한 공동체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역사는 차원이 다릅니다. 선한목자교회가 예수 동행하는 일을 지난 7년 동안 이제 8년 차가 됐는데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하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또 그렇게 함께 하도록 서로 권면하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만약에 저 혼자서 주님과 동행하려고 애를 썼다면 이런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잘하는 잘 못하든 상관없이 해봅시다. 주님과 동행해봅시다. 이러는 분들이 공동체가 되니까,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동행일기도 처음에는 거부감이 꽤 있으셨어요. 일기를 쓰라는 것도 기분 나쁘고 나누라는 것도 짜증나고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 들 수도 있죠. 24시간 꼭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나. 어느 교회 목사님이 예수 동행일기를 그 교회에서 쓰고 싶어서 장로님들 제자반을 먼저 하셨대요. 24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그걸 일기로 씁시다. 장로님 중에 참 신실하신 장로님 한 분이 계셨는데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라는 게 마음에 썩 안 와닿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해야 되나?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건가 진짜? 그래서 기도를 하셨대요. 하나님, 꼭 24시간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겁니까? 그랬더니 바라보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응답을 어떻게 받았냐면, 나는 너를 24시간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뭐 끝난 거죠 뭐. 주님, 꼭 주님 24시간 바라봐야 되나요? 나는 너를 24시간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그 장로님이 마음을 확 바꾸시고 그렇게 예수 동행 일기 쓰는 사역에 목사님에게 힘이 되어 주셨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예수 동행 일기 처음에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함께 쓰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냥 혼자서 알아서 쓰세요. 혼자서 알아서 쓰세요. 일기를 왜 남에게 보여줍니까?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그렇게 쓰세요. 혼자서만 쓰세요. 남 보여주지 마세요. 이랬으면 아마 역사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서로 나누세요. 마음 열고 사셔야 됩니다. 마음에 쓸데없는 거 들어오지 못하도록 계속 끊임없이 마음을 열고 사세요. 그러면서 나눔방 사역을 했는데 지금 7년 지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너무 놀라워요. 저는 성품상 목사가 될 그런 성품이 아닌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저에게 목회를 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복음을 주셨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복음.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런 복음 때문에 제 성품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직은요, 성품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복음의 능력으로 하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은 저를 그냥 목사만 시킨 게 아니고 이제는 예수 동행 운동을 하게 해요. 저 혼자서 주님과 동행하는 거하고 예수 동행 운동을 펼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저에게는 예수 동행 운동을 펼칠 아무런 능력도 마음의 소원도 또는 무슨 그럴 수 있는 아이디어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나 하나 잘하면 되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 근데 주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과 동행하도록 해라. 아주 명확하게 이제는 예수 동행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제는 중국 교회 지도자들을 놓고 그리고 전 세계로 이 일을 하게 하세요. 정말 제 성향하고는 완전히 안 맞는 일을 해요. 근데 그냥 하라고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꾸 막 일을 저지르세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제 마음에 어떤 계획이 되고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이렇게 일을 해나가야, 그래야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계속 앞에 팍 터지는 거예요, 이렇게.
정신없이 휘둘리는 삶을 이번 주도 살았어요. 주님이 이 일을 얼마나 원하시는가 하는 걸 알겠더라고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걸 진짜 믿는 것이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 얼마나 필요한지, 한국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주님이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을 진짜 믿는 거예요. 전 세계 모든 교회가 그래요. 유럽 지방에서 오신 목사님들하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유럽도 그래요. 유럽도. 함께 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눈이 뜨이는 일이 세계 어디나 필요해요. 여러분 중에 이 일을 위해서 나도 기도했으면 좋겠다. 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다른 교회도, 한국 교회도, 전 세계 교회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을 위해서 내가 살면 좋겠다. 그런 분들이 계시면 사양 안 하겠습니다. 정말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일이 여러분 자신이 주님과 동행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같아요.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 이 밤에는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겠습니다. 그 말씀이 내 말씀으로 믿어지고, 지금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게 믿어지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문제는 완전히 다 달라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계획하신 일들이 놀라우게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